Hi. 요거트, 플레인 요거트, 바나나킥. <laughs> 바나나킥. <laughs> 귀여워. 이름도 있어요, 여기. 이름 바나나킥. 특기 바나나처럼 축구공 휘어차기. 취미는 바나나킥 맛있게 먹는 방법 연구. 이렇게 바나나킥의 자기 소, 소개가 있습니다. 바나나킥의 소개. 글씨 귀엽죠? 그리고 밑에는 바나나킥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어요. <laughs> 어, 바나나 캐, 캐릭터 귀엽죠? 소개. 초점 잘 잡히나? 귀엽죠? 그래서 최근에 생각난 건데요. 플레인 요거트. 어, 요거트 중에서 깔끔한 맛이잖아요. 뭐가 많이, 맛이 많이 안 첨가된 깔끔한 맛에다 이거를 찍어보면 어떨까 최근에 든 생각이거든요. 어, 영상을 이렇게 찍어보려고 합니다. 바나나킥을, 아니 일단은 이거를 뜯어야겠죠. 뚜껑부터 먹어야 되니까. 여러분들도 뚜껑에 붙어있는 거 먹죠? 먹나요? 여기 뚜껑에 붙어있는 거? 일단 이걸로 뜯어서 뚜껑에 있는 거부터 먹어야겠죠? 자, 이렇게 뜯었습니다. 음, 이 특유의 그 꼬릿꼬릿한 냄새가 나요. 이거. 플레인 요거트는 약간 꼬릿꼬릿한 냄새가 나더라고요. 약간 식초 넣은 것처럼 시큼시큼하고 플레인 요거트가 그래요. 특징. 커요. 큽니다. 커요. 그쵸? 큽니다. <laughs> 하나 일단 그냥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역시 바나나킥.
맛있음, 맛있습니다. 맛있죠? 맛있습니다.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푹! 모습은 뭐 나쁘지 않아요. 약간 이 모습이 약간 그거 생각나는데 그 뭐더라? 이런 바나나킥 같은 거에다가 그 초코랑 화이트? 초코 맛이랑 화이트 그 있는데 바난, 반, 바닐라 맛인가? 아무튼 그거 맛있는데 그거 되게 잘 먹었거든요? 콘초 맞다, 콘초. 약간 그게 연상이 시켜지네요. 약간 그게 생각나는데 맞아, 이런 거에다가 이렇게 묻혀있잖아요. 예전에 자주 즐겨 먹었던 콘초가 생각나요. 음, 역시 얘가 맛이 강해요. 시큼시큼한 맛은 여전하네요. 이거는 요거트 먹는 소리입니다. <laughs> 마셔요. <laughs> 원래 이렇게 안 마시는데 손가락으로 퍼먹긴 하는데요. 이번엔 숟가락 안 갖고 와가지고 그냥 마셔봤어요. <laughs> 그리고 마시기 편하게 이 모서리 부분으로 먹습니다. 꿀팁이라면 꿀팁인 <laughs> 이런 모서리 부분 마시기 편하게 마신다면, 만약에 숟가락이 정말 없다. 바나나킥 방금 뜯어서 눅눅하지 않고 지금 상당히 상태가 그 상태 그대로. 아, 여기 써있는 대로 써있다. 바나나 맛 그대로. <laughs> 찍어서 먹어봐야지. <laughs> <clears throat> 아, 제 생각에는 플레인 요거트가 바나나 케이크랑 그다지 그렇게 막 잘 어울리는 조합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고 다른 것들이랑 비교했을 때 그쵸? 그쵸? 비교된다. 달라요, 그쵸? 봐봐요. 뻔, 바나나 케이크 모양이 달라요. 일자도 있고 이렇게 뭐라고 이건 뭐라고 표현을 하지? <laughs> 일자. 이것도 먹어야지. 맛있긴 맛있죠. 음, 음. 화장하고 하트 그린 내 얼굴.